네, 바로 입으로 돌아왔습니다. 누가 술래할래요?
워터TV.
네.
전 3번입니다.
네, 3번에요. 알겠습니다.
이제 죽어도 안 보기.
콜? 님이 봤으면서 날. 일단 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1, 2, 3, 4, 5, 6, 7, 8, 9, 10.
20초. 아, 떨어 죽을 것 같아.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벌칙 있게 할게요.
그럼 제가 지는 거죠. 이번 한 번에 3점.
네? 콜? 오씨, 용암에 빠지고. 하! 오케이, 용암 피했고. 응? 너 거기 있구나.
아, 영상이라니.
거의 다 왔네. 일로와. 다 죽여버리네. 난 간 봤어. 네 녀석을 없애게 버리기 작전이었다고. 여러분들, 빨리 안 나오면 제가 귀요미 송 부를 거예요.
그건 내가 벌칙 받는 거잖아.
에?
제가 벌칙 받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러면 이거 하죠. 이거 이기면은, 아, 지면은 다음 시간에 노래 부르기.
헐?
영상에서.
헐? 그거 얼굴 그거 해서.
아, 얼굴은 아니지.
얼굴 나.
얼굴은 진짜 아니에요. 용암에 빠져서 죽는 것도 된다 할까요?
제가 두 번 시프트 뗄게요. 1, 2, 됐죠?
어? 보였다. 야, 여기 집이 있는데?
저 그쪽이 없는데요? 아, 위층으로
야, 나 좋은 생각 하나 났어. 또 다음에 3번 합니다. 그리고 이긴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그때 못 찾겠다 깨꼬리 했잖아요.
네.
그랬으니까. 아, 그러면 한 판 저드입니다. 못 찾겠다 깨꼬리. 아.
못 찾겠다, 깨꼬리.
진짜
이제.
내려오세요.
못 찾겠다, 깨꼬리.
제가 죽이시면 안 돼요?
어, 아, 여기 있었구나.
나 이거 한번 깨보고 싶어. 나 이거 한번 깨보고 싶어.
자, 가자. 한이나라도 가자.
잠시만.
저승 찾아야 돼.
나 진짜, 나 이거 깼다. 나 한 번,
아, 그럼, 가자.
아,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그래.
못생긴 얼굴.
뭐냐?
가자. Let's go.
야, 올라가자.
나 크리에이티브 됐죠.
야, 올라가지 마.
올라가자며.
됐다. 일단은 2대1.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 님 하세요.
아니, 왜요?
가위바위보.
콜?
남자는
아니야. 가위바위보 싫어. 님이 해야죠.
가보시죠. 아니, 그게 아니라요.
여기요.
제가 지금 이게 찾는 게 안 돼서.
야, 빨리 먹어.
네, 뭘 먹어요?
이거 갑옷, 칼 먹었잖아, 그리고. 갑옷도 먹어.
그런가요? 됐죠? 이제 제가 이긴 걸로 할게요.
아, 무슨 이상한 소리야. 술래잡기잖아. 이 바보야.
그래? 술래잡기라고요? 숨바꼭질이 아니라? 술래잡기 할게요.
술래잡기예요. 저 3입니다.
술래잡기 할게요.
아니, 숨바꼭질이라고, 바보야.
술래잡기. 가세요.
숨바꼭질이라고, 바보야. 아니, 숨바꼭질이라고, 저리 가라고. 저리 가. 아니, 저기 가 있으라고, 바보야.
<laughs> 쿠로죽이다, 쿠로죽.
아, 진짜 저쪽으로 가라고. 아, 진짜 써니TV 진짜 짱 싫어졌어.
그치? 제가 올렸는데요, 여러분.
나 어디 있게.
아.
<laughs>
야, 넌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살 거야?
야, 이건 진짜 못 찾는다.
아닙니다. 진짜 시프트 뗐다가 지금 시프트 뗐다가.
야, 100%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못 찾는다. 진짜 100%. 10,000%, 15%가 지나도 절대 못 깰 거야.
네, 못 갈 것 같아요. 자, 시프트 한 번만 더.
시프트 쓰기 한 번만 더.
안 돼. 안 돼! 뛰어! 뛰어!
잠시만요, 튀는 거 없죠?
있어요!
여기 어디?
있어.
그냥.
이 다음에 있는 거야. 이 다음에 있는 거야. 아! 일단 2대2죠.
아까 시프트 그거 할 때 제가 봤어요.
네. 아니, 근데 진짜 그거 온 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다시 하자.
시프트 때 제가 여기 왜 집이 있지?
빨리 와.
네, 갈게요.
아니다, 내가 TP 시켜줄게.
근데 여기 왜 집이 있지? 왜 투명 블록이?
빨리 와.
저 왔어요.
빨리 와.
빨리 와. 맞고 싶어?
일단은 또 술래 합시다. 또 술래 하세요.
님 하세요.
아니야, 또 술래 하세요.
아니죠. 죽였잖아요.
아니, 무슨 이상한 소리예요.
님 갑옷 부셔버려.
아니, 님이 왔잖아요. 님이 그때 오지만 않았으면 제가 이겼어요.
아니죠.
아, 그럼 다시 합시다. 헐?
양심 지키겠다.
알았어. 내가 할게. 내가 한다.
저 2번.
10, 9, 8, 7, 6, 5, 4, 3, 2, 1.
뭐야, 왜 죽여?
숫자 세고 있었잖아.
아니, 왜 죽여? 숫자 세는데.
열어주세요. <laughs>
아,
열어주세요. 됐다. 이제 제가 죽였으니까 술래하세요.
클로징 하지 마.
아, 술래. <laughs> 술래. 술래 딱 한 번만.
클로징 하지
아, 진짜 술래 한 번만.
마. 난 칠 거야.
아니, 아, 진짜 술래 한 번만.
싫어.
아, 이번에 잡히면 무효로 해줄게.
싫어.
진짜.
싫어.
제발.
싫어.
아, 그러면 이거 어때?
나 여기 동시간.
이거 너가 하면은 아니야, 하지 마.
나 여기 동시간 할 거야.
내가 이거 너가 술래 해주면은 나 무슨 벌칙이든 다 해줄게. 어? 인정?
잠시만, 일단 칼 줘봐.
야,
죽여줄게.
못 죽일걸?
킬 쳐서 죽이지 말고.
가시 100 붙어있거든. 그러니까 네가 찾아서 직접 죽여야 된다 말했잖아.
올라올까, 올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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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봐.
그래? 올라갈게. 올랐다.
슈비두.
진짜 오라고.
갈게요.
아니다, 내가 죽여줄게.
아니야. 잠시만, 잠시만. 나 닭 탈 수 있게 됐어.
닭을 탈 수 있게 됐다고?
아까 닭에다가 그거 나왔는데 잠시만.
나도 가야지. 닭에 타기가 나왔다고?
응.
이상한 결과고.
방금 나 닭이 떴는데?
나도 타기 봐야지. 타면서 클로징 하죠.
안 타줘요.
저도 안 타지는데요. 저도 안 타줘요.
이렇게 된 워터님 저한테 오세요.
저 안 타줘요. 뜬 다음에 안 뜨잖아. 안 뜨잖아요.
클로징 하죠.
클로징 할까요? 네, 클로징 빨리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제가 이렇게 써니TV랑 같이 베이비 모드로 술래잡기를 해봤는데 베이비 모드로 하니까 더 찾기 힘들었어요. 그렇지 않았나요? 써니TV님?
그렇죠. 너무 힘들었어요. 전 여기 처박혀 있을래요.
하지 마세요.
저 여기, 아니, 저 집 있었는데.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클로징 맞춰야죠.
아니, 저희 집으로 일단 오세요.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지금 안 오면 진짜 저 써니TV랑 같이 안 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선고합니다. 선서. 앞으로 전 써니TV와 같이 방송을 안 찍겠습니다. 안 나오면 방송을 안 찍겠습니다. 선서. 선서. 아. 선. 아. 선. 아. 빨리 나오세요. 그러니까.
저 안 죽어도 돼요.
선서 쓰기 전에 빨리.
저는 써요.
여러분들 그냥 선서 쓰겠습니다.
네, 잘 생각해야겠어요.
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네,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또 눌러주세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